네.
땀 보여? 이 송골송골 맺혀있는 땀?
안 보여.
안 보여? 잘 봐봐.
머리도 이렇게 됐다.
어, 완전 젖었지? 찜질방에 있는 것 같다. 찜질방.
심지어 근데 이게 할아버지가 내 선물이.
어. 할아버지가 너한테 준 선물이야? 너한테 큰 것 같은데?
쌍그
<laughs>
아빠 딱 맞잖아.
딱 맞아? 어, 딱 맞네. 아성이 머리가 큰가? <laughs>
아, 미끄럽다, 이거.
땀 많이 나서 그래, 땀. 땀 때문에 미끄러운 거야. 할아버지가 너 주셨어?
응.
감사합니다 했어? 감사합니다 했어요? 했냐고, 이아성.
이건 뭐예요, 이거?
감사합니다 했냐고. 했어, 안 했어?
에 했어.
어? 정말로 했어?
네.
어른이 좋은 뭐지? 너한테 선물을 주면 어른이든 친구든 누군가가 너한테 선물을 주면은 감사합니다 꼭 인사해야 되는 거야.
안 했어.
해야 돼.
네, 근데 안 했어.
알았지? 나중에라도 해. 알았지? 알았어요? 알았냐고. 알았냐고.
아, 네.
어? 그게 예의야.
네.
뭐해?
아?
어우, 땀. 여성 땀.
백미라는 이거죠.
어, 그게 백미러.
더러운 백미라.
어, 많이 더러워졌네.
더러운, 이건 왜 두